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드링컨 송파전시장의 박세호 대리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익스플로러 플레티넘 7인승 모델이고요. 제가 겉면부터 외장부터 한번 쭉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제 플래티넘은 20인치 휠로 나옵니다. 지금 유리막, 그 다음에 PPF 작업까지 다 마친 상태고요. 뒷면 보시면 다 all black이라서 훨씬 더 깔끔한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고, 썬팅은 글라스 틴트 로데로 작업하셨습니다. 그 다음에 견인고리 쪽은 이제 미국 차다 보니까 미국 국기가 들어간 커버로 제가 좀 씌워드렸어요. 그래서 유리막 시공도 굉장히 잘 되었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일반 플래티넘하고 다른 점이 있는데, 일단 여기 그릴 부분이 다 블랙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제 블랙으로 wrapping 작업을 하면서 저희는 이제 블랙 에디션이라고 부르는데, 여기 보시면 포드 마크까지, 엠블럼까지 이렇게 wrapping이 깔끔하게 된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아래 휠도 블랙으로 네 짝 다, 네 군데 모두 블랙 에디션 작업했고요. 보시면 옆에 크롬 부분들도 전부 다 블랙 에디션으로 작업하였습니다. 그래서 외관 같은 경우에는 지금 ST 라인하고 비슷하지만 플래티넘이에요. <laughs> 그리고 지금 7인승으로 좌석은 되어 있고, 뒤에 트렁크도 보시면 이제 저희가 안에 내장색이 와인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이제 트렁크 매트 같은 경우에는 와인 색상은 없어요. 그래서 가장 비슷한 블랙하고 레드 계열로 이렇게 작업해 드렸고요. 선물도 잔뜩 넣어 드렸습니다. 보시면 미니 캐리어, 그 다음에 캠핑 박스, 담요, 그 다음 청소 도구함, 안에 청소 도구도 가득 들어있어요. 우산과 헤드 쿠션, 그 다음에 저희 송파 전시장에서만 특별하게 드리는 머그컵, 방향제도 2개 드렸고요. 저희 포드 링컨의 수건, 이거는 캠핑 가실 때 필요하신 것 같은데 저도 선배님한테 받아서 정확하게 어떻게 <laughs> 사용하는지는 잘 몰라요. 그 다음에 번호 알림판과 미끄럼 방지 패드, 그 다음에 여기 유리막하고 썬팅 보증서, 그 다음에 광각미러 작업해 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광각미러도 순정미러 여기에다 넣어 드렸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등록증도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해 드렸어요. 그래서 트렁크 공간도 지금 3열을 접은 상태인데 굉장히 넓은 공간을 보여주고, 골프백도 세로로 넣어도 가로로 넣어도 다 들어가는 광활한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있는 버튼으로 3열을 자동으로 폴딩도 시키고 일으킬 수 있는 버튼이에요. 그리고 전동 트렁크도 들어가 있고요. 뒤에 엠블럼도 똑같이 작업하였습니다. 이렇게 all black으로 들어가니까 훨씬 더 깔끔한 것 같아요. 보시면 열린 버튼, 잠금 버튼, EX 버튼, 그 다음에 트렁크 여는 버튼. 그래서 잠금 버튼 한 번, EX 버튼 두 번 눌러주시면 이렇게 원격 시동이 들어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원격 시동을 끌 때는 여기 있는 EX 버튼을 한 번만 눌러주시면 원격 시동이 꺼져요. 안에 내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안에 내부 보시면 여기 sunshade도 있고요. 아래는 블랙 호일 매트로 깔아드렸습니다. 그리고 7인승이다 보니까 2열에 3좌석이 들어가고 3열에 2좌석, 앞에 2좌석 이렇게 들어가요. 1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제 안전하면 저희 포드 차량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 보시면 이 버튼, 이게 윈도우만 잠그는 버튼 같지만 이 차일드 락이라고 해서 뒤에 애기들이 탔을 때 이제 차 문도 못 열게 하는 버튼입니다. 그러면 시동 한번 걸어 볼게요.
엠피온 하이패스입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오늘도 안전운전하십시오.
지금 바깥에가 밝지만 이게 은은하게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ambient light가 나오는 거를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6세대 전 모델보다도 훨씬 더 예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그리고 스티어링 휠도 ST라인은 여기 이제 빨간색 스티치가 들어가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근데 조금 더 이제 플래티넘은 좀 더 중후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여기 있는 버튼들 adaptive cruise control 버튼, 그 다음에 뭐 메뉴 버튼이라던가 전화 받는 기능, 음성인식 버튼은 다 동일하고요.
하이패스를 이용하실 경우 카드를 삽입하십시오.
졸음 방지 시스템도 동일합니다. 그래서 디스플레이에서 공조기도 다 같이 이용하실 수가 있어요. 앞좌석, 뒷좌석 이용 가능하시고요. 이런 식으로 바람도 고객님이 설정해 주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끄실 때는 여기 있는 전원 버튼 눌러서 꺼주시면 되고, 일단은 저는 굉장히 이제 전 모델보다도 훨씬 더 좋은 게 카메라가 훨씬 더 깔끔해졌어요. 그래서 around view 버튼 누르면 이렇게 전면 카메라와 around view가 뜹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견인고리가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견인고리 모양처럼 생긴 게 있어요. 이 버튼을 눌러주면 이렇게 견인고리를 다는 그 시점, 거기부터 이제 잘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보이게끔 해주는 카메라도 있습니다. 그래서 후방이라던가 전면의 측면이라던가 이런 식으로 해서 더 여러 방면으로 여러 각도로 보실 수 있게 설정이 되었고요. 끄실 때는 여기 있는 카메라 버튼 눌러주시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여기 있는 이 기능은 오토 홀드 버튼이에요. 그래서 on 버튼이 들어왔을 때 이제 오토 홀드가 가능합니다. 차량으로 들어가게 되면 무드 조명이라든지 내리막길 주행 제어, 시트도 조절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시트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열선 통풍, 그 다음에 안마 시트까지 동일하게 있고요. 열선 핸들도 들어갑니다. 그래서 시트 마사지 만약에 받아보시면 굉장히 시원하실 거예요. <laughs> 다른 차종에 비해서 조금 더 많이 올라왔다 내려갔다고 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무선 애플 카플레이가 가능하기 때문에 이 넓은 화면에서 훨씬 더 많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고요. 보시면 자동차 모양이 있고 트렁크를 여는 버튼도 있습니다. 근데 트렁크 여는 버튼은 여기에도 있어요. 보시면 이제 여기 트렁크 여는 버튼, 그 다음에 안개등, 이거를 돌리게 되면 이렇게 라이트를 고객님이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계기판 조명 조절하는 거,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는 안 되고요. 애플 카플레이를 사용하게 되면 여기 이제 지도가 같이 뜹니다. 그래서 굳이 디스플레이에 있는 지도를 안 봐도 여기 계기판에 나오는 지도를 보셔도 훨씬 더 편리하게 운행이 가능하실 거예요. 드라이브 모드가 있는데 드라이브 모드는 ST라인과 동일하게 총 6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3D 애니메이션으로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훨씬 더 시인성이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멋있기도 하고. 사실 7인승 모델은 고객님들이 이제 세 자녀시거나 이렇게 자녀분들이 많으신 분들이 많이 선택을 하셨는데 이제는 두 자녀 혜택도 가능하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더 좋은 조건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멋있는 차량 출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때까지 박세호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